네, 오늘 할 게임은 원피스 게임인데요. 이게 제가 한, 한 법을 알기 때문에 얘는 루피로 루피로 폭탄을 빨리 바꿔서 여기다 막아주고요. 아, 잠깐만! 바꿔서 루피의 힘을 어 밀치고, 아 잠깐, 어 쿠마 없애고, 이게 한, 아 잠깐, 이거 할 줄 몰라. <laughs> 처음 해봤는데. 아, 그럼 이건 물체는 다 넘길 수 있고 얘는 어떤 녀석든 다 팰 수 있나봐요. 고무고무노 제스피 채청 채트청 자트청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로의 힘이나 샴블즈 샴블즈 샴블즈. 잠깐만 잠깐만 쳐. 삼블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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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블즈. 아, 얘를 공격 못하냐, 할아버지? 할아버지 힘도 세잖아. 음, 할아버지 세잖아. 할아버지 세잖아. 할아버지 세잖아. 할아버지 세잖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서 따속이 날 때리려 해.
브금, 브금 틀어줘?
잠깐만. 어, 어, 또. 어, 또. 아, 루피 깨.
브금 틀어줘?
내가 쓸게.
아, 내가 틀게.
그래. 자, 시작하지.
현대장?
자, 시작하자. 음. 샴블스! 저, 어, 잘못 눌렀다.
글쎄, 주인공이 로운가? 샴블즈, 샴블즈, 선불즈, 선불즈, 고무고무 피스톨, 고무, 샴블즈, 고무고무 피스톨, 할아버지 빔, 할아버지 빔, 고무고무 피스톨, 피스톨, 고무고무 피스, 고무고무 피스톨. 자, 갑시다. 고무, 고무, 고무고무 피스톨, 샴블즈, 샴블즈, 고무고무 피스톨, 할아버지 빔, 할아버지 빔, 고무고무 피스톨. 이거 그런데 이게 사기긴 하나? 할아버지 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아타타타. 이거 진짜 어려운디? 어려우니까 끝내.